안녕하십니까. 부천의 아들 박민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심곡 1동, 2동, 3동, 원미 2동, 소사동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 박민서입니다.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권리당원들을 찾습니다. 한 달에 1,000원 이상씩 납부하시는 더불어민주당의 권리당원 여러분들, 우리 부천의 아들 박민서에게 연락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심곡 1, 2, 3동, 원미 2동, 소사동에 거주하시는 권리당원 여러분들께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